오월 칠일 목요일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. 성도 여러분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, 저는 오늘은 십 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싶습니다. 청소년기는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말합니다. 어떤 이는 중학생은 위기인 것 같다고 했지요. 사춘기에 접어든 그 아이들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우스갯소리입니다. 미운 일곱 살보다 어쩌면 더 부모를 힘들게 하는 나이가 십 대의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하지만 십 대 나름대로 그들의 고민과 아픔이 있습니다. 요즘 거리에서 헤매는 비행 청소년, 학교 밖 청소년들도 많다고 합니다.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들이 수두룩합니다. 세상 어느 부모가 자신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? 그러나 부모와 자녀가 서로 소통이 안 되어 서로 원하는 사랑의 모양이 달라 상처 입고 집을 떠나는 아이들도 많다고 합니다. 방황하고 헤매는 청소년들에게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을 주고 대화를 하면 그들이 얼마나 사랑을 간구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주기를 원합니다. 제대로 사랑받지 못하여서, 제대로 관심받지 못하여서 부모와 관계가 깨어지고 탈선과 죄악에 빠지는 이 나라의 미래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, 헤세드, 인애를 전하는 성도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주여, 탈선하고 방황하는 십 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. 주여, 이 땅의 미래인 청소년에게 꿈과 비전을 허락해 주옵소서. 주여, 완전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청소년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. 주여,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사 잘 돌보게 하옵소서. 잠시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. 성장기에 성장통을 겪듯이 생각의 성장통, 마음의 성장통, 정체성의 성장통, 가치관의 성장통을 겪는 십 대들을 기억해 주옵소서. 저 귀한 시기에 정리된 사고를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신앙의 정리된 사고도 주시옵소서. 저들을 무조건 받아줄 수 있는 여유를 주시고 기다려주는 부모 세대 되게 하옵소서. 최선을 기울이는 십 대들 되게 하시고 나를 칭찬하고 나를 인정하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는 존재감이 있는 귀한 십 대들 되게 하옵소서. 꿈꾸는 세대, 꿈을 펼치는 세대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도움을 누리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잘 될 것입니다. 계속 잘 될 것입니다. 끝까지 잘 될 것입니다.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. 할렐루야. 또다시 만나겠습니다.